예제 1번에 다음 2차 방정식을 푸세요라고 했거든요. 첫 번째 거 문제 한번 적어볼게. X제곱 플러스 6은 3 곱하기 2 마이너스 x 이렇게 되어 있네요. 2차 방정식을 풀라는 말은 x를 구하여라 라는 말이죠. 자, x를 구하기 위해서 일단 식을 좀 정리할게요. x제곱 플러스 6에다가 분배하시면 얼마? 6이죠. 이렇게 분배하시면요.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x 전부 다 왼쪽으로 옮길게요. x제곱에다가 얘가 넘어오면은 플러스 3x가 될 것이고, 자, 얘를 넘겼어. 둘이 만나서 지워지죠. 그러면 는 0 이렇게 되어 있겠다. 자, 인수분해의 기본은 공통인수다.
공통인수.
뭘로 묶을까요?
X
그럽시다. x로 묶었더니 x 플러스 3은 0 이렇게 나왔네. 자, 지금부터 잘 보세요. 두 개를 곱해서 0이 나왔지. 이게 무슨 얘기일까? 둘 중에 하나는 0이었다는 얘기죠. 만약에 앞에 있는 애가 0이었다면 x는 0 이렇게 나오겠지. 뒤에 있는 애가 0이었다면 x는 얼마일까요?
마이너스
x는 마이너스 3 이렇게 나오겠네. 대신에 둘 중에 누가 0인지는 잘 모르죠. 가운데다가 또는 이렇게 적어주실 겁니다. x는 0 또는 x는 마이너스 3 이렇게 하면은 2차 방정식을 푼 겁니다. x값을 구한 거예요. 이해되십니까? 두 번째로 넘어갈게. 두 번째 거 보시면은 x 곱하기 x 마이너스 9는 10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전개해서 한쪽으로 정리할게요. x제곱 마이너스 9x 상수 넘기면 어떻게 되니?
마이너스
마이너스 10 하고 는 0 이렇게 적어볼게요. 자, 인수분해 하실 건데 인수분해 잘 됩니까? 앞에 계수 1이니까 1, 1 이렇게 적어볼게. 얘는 어떻게 쓸까요?
1, 1, 10
1하고 10으로 써볼까? x자로 곱했더니 얘는 1이고 얘는 10인데 둘 중에 누가 마이너스일까?
10
그렇죠. 여기다 마이너스 붙이고 확인해 봤더니 마이너스 9니까 조합은 잘 찾았죠. 마이너스 옮겨줄게. 인수분해 결과 적어봤더니 x 플러스 1하고 x 마이너스 10은 0 이렇게 나왔네요. 두 식 중에 누가 0인지는 잘 모르겠죠? 어쨌든 얘가 0이면 x는 얼마?
마이너스 1
x는 마이너스 1 또는 뒤에 있는 식이 0이면요?
10
x는 10 이렇게 쓰겠다. 됐습니까? 자, 그 다음 걸로 또 넘어갈게. 3번. 3번은 5x제곱에다가 마이너스 12는 2x제곱 마이너스 5x 이렇게 되어 있네요. 한쪽으로 전부 또 이항할게요. 얘를 옮겼더니 얘랑 만나서 계산하면 그렇죠. 3x제곱. 얘 이항할게요. 플러스 5x 상수는 마이너스 12는 0 이렇게 나왔네. 자, 인수분해 조합 잘 찾아주시면 됩니다. 앞에 3이니까 뭐라고 쓸까?
1, 3,
1하고 3 이렇게 적어볼게. 뒤에는 조합을 어떻게 잡을까요?
3, 4,
3하고 4 이렇게 잡아볼까?
4,
곱하면요?
9,
9 이렇게 곱하면 4인데 둘 중에 하나 마이너스인데 누굽니까?
4, 4,
얘가 마이너스네? 결과 적을게요. X 플러스 3에다가 3x 마이너스 4는 0 이렇게 나왔네요. x 얼마일까요? 만약에 앞에 게 0이면?
마이너스 3,
그렇죠. x는 마이너스 3 또는 얼마가 나올 수도 있다?
3분의
그렇죠. 3분의 4일 수도 있다. 됐습니까? 4번은 생략할게요. 여러분들 확인 1번에 두 개만 마음에 드는 거 푸십시오. 120페이지에 예제 2번을 좀 풀어드릴게요. 2차 방정식 ax제곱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2는 0 이렇게 나와 있는데 한 근이 x가 2다 라고 적혀 있습니다. 이때 a의 값을 구하시고 다른 한 근도 구해라 라고 나와 있는데 주의하실 게 있습니다. 문제에서 2차 방정식이라고 나와 있죠. 2차 방정식이면은 조건이 하나 필요하겠네. A가 어때야 할까요?
0,
그렇지, 그렇지. 일단 0이 아니다. 이렇게 하나 챙겨줄게요. 그 다음에 x값이 나와 있으니까 어떻게 할까?
대,
그렇죠. 대입을 합시다. x에다가 2를 넣었더니 몇 a?
4,
4a. 그 다음에 여기다 대입했더니 마이너스 6, 마이너스 2.
마이너스
해가 맞으니까 는 0 나오겠죠? 계산할게요. 4a 마이너스 8은 0이니까 4a는 8이네. A 얼마입니까?
2,
그렇지. A는 일단은 구했다. A를 구했으니까 원래 식에다가 다시 옮겨 적을게요. A가 2니까 2x제곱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2는 0. 얘가 원래 2차 방정식이었겠지. 인수분해 다시 할까요? 앞에가 2니까 1, 2 이렇게 한번 적어볼게. 뒤에 어떻게 쓸까요?
2,
2, 1 이렇게 적을까? x자로 곱해봤더니 얘는 얼마입니까?
4, 1,
4. 얘는요? 1인데 둘 중에 누가 마이너스?
4,
그쵸? 얘가 마이너스니까 이쪽으로 옮겨주시고 결과 쓰시면은 x-2 밑에 거는요?
2,
2x 플러스 1는 0 이렇게 나왔네. 따라서 x값이 얼마 나옵니까?
2,
그렇지, 2 또는 하나는 마이너스 2분의 1인데 문제에 나와 있던 해가 얘죠.
마이너스
그러면 다른 한 근은 얘를 말하는 거겠네? 답 적으실 때 일단 a 값은 얼마 나왔었어? 2가 나왔었고 다른 한 근은요? 얼마?
마이너스
마이너스 2분의 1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죠. 얘는 문제에 적혀있던 거니까. 되었나요? 자, 그 다음 걸로 넘어갈게요. 예제 3번. 예제 3번은요. 2차 방정식 두 개 있는데 공통인 근을 구하시오 라고 적혀있네요. X제곱 마이너스 8x 플러스 15는 0 이렇게 한 개 나와 있고요. 2x제곱 마이너스 9x 플러스 9는 0 이렇게 하나 적혀있네요. 자, 요것부터 한번 풀어봅시다. 인수분해 하실 건데 x제곱 앞에 1이니까 이렇게 적어볼게. 얘는 어떻게 분리할까요?
3
그럽시다. 3하고 5로 딱 써놨더니 곱했더니 3, 5인데 부호는요?
둘 다
둘 다 마이너스죠? 요렇게 적었더니 요렇게 인수분해 결과 쓰시면 x 마이너스 3 요거 하나랑요.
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5는 0 요렇게 나왔지. x 값은 얼마입니까?
3 4 5
3 또는 5 이렇게 두 개가 나왔네. 자, 아래 거 풀어갑시다. 자, 얘도 인수분해 하실 건데요. 앞에 2니까 1, 2 이렇게 적어볼게. 자, 뒤에는 어떻게 쓸까?
9 9 3 3 3 3 3 3 3
어떻게 쓸까요? 3, 3으로 적어볼까? 이렇게 한번 써볼게요. 곱했더니 6 나오고 곱했더니 3 나오는데 둘 다 부호가 마이너스죠?
마이너스
둘 다 마이너스니까 옮겨주시고 인수분해 결과 적으시면요.
X 마이너스
x-3 하나는요?
2x 마이너스
그렇지. 2x-3. 자, 여기서 멈추시면 안 되고 는 0 써주셔야겠죠? 그래서 x값은요?
3 2분의 3
3 또는 2분의 3인데 자, 문제에서 뭘 물어봤지? 공통근 물어봤죠. 둘이 같이 가지고 있는 거 얼마?
4
그렇죠. x는 3 이렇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자, 몇 번 푸실 거냐면 3번하고 4번 이렇게 풀게요. 자, 121페이지에 예제 4번 같이 볼게요. 예제 4번을 보시면은 2차 방정식 중에서 중근을 갖는 것을 모두 고르시오 라고 되어 있거든요. 중근이라는 건 얘들아 중복된 근이라는 말이거든요. 2차 방정식은 해가 보통 몇 개지? 두 개죠. 근데 그 두 개가 똑같을 때를 얘기하는 겁니다. 자, 기역부터 한번 확인을 해볼게. 얘는 x제곱 플러스 6x 플러스 8은 0 이렇게 생겼네요. 요거 인수분해 될까요? 앞에 1이니까 이렇게 한번 적어볼게. 얘는요?
2 4
그렇죠. 이렇게 했어. 그리고 곱해봤더니 어차피 둘 다 플러스죠. 결과 적으시면은 x 플러스 2랑 x 플러스 4는 0 이렇게 나오네요. x값은요?
그렇지. 하나는?
마이너스 4.
그렇죠. 해가 두 개가 나왔는데 중복은 아니죠. 그럼 얘는 중근은 아닙니다. 그 다음에 니은 확인할게요. 니은은 어떻게 생겼냐? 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9는 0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얘는 인수분해하면 어떻게 나올까요?
X
혹시 바로 보이시나요?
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3 전체 제곱이죠. 그 다음에 는 0 이렇게 적어볼게. 그러면 x 얼마죠? 얘가 0이라는 뜻이죠. 제곱했는데 0 나왔다는 얘기니까 x는 3인데 자, 이거 말고 다른 거 있습니까? 안 나오죠. 자, 이때를 중근이라고 합니다. 얘는 원래 x-3이라는 식이 두 개 곱해져 있는 게 정확히는 맞죠. 그러면 여기서 3 나오고 여기서 3 나오네? 똑같은 게 두 번 나오는데 3 또는 3이라고 쓰면 어색하죠. 그래서 한 번만 적고 옆에다가 중근이라고 표시를 해주시면 됩니다. 완전 제곱식의 특징은 뭘까 얘들아? 옆에다 한번 적어볼게. A 플러스 B 전체 제곱을 전개하면 어떻게 나오니? A제곱 플러스
2
2ab인데 잠깐만 자리 바꿔서 한번 적어볼게요. 그 다음에 뒤에 거는 b제곱입니다. 자, 얘네들의 특징은요. 첫 번째 항의 계수가 1일 때만 성립하는 건데, 자, 여기 1차 항의 계수가 지금 2b죠. 얘를 반으로 나누면요. 그렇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제곱을 했을 때 상수항이 나오죠. 이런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얘도 확인을 해볼게. x제곱의 계수가 1이니까 1차항의 계수를 봤더니 마6이죠. 나누기 2를 하시면요.
마이너스
마3이지? 여기다가 제곱하시면 9가 나오죠. 그러면 얘는 완전 제곱식이니까 당연히 중근이 나오겠죠. 됐습니까? 인수분해를 굳이 해보지 않아도 구조상 알 수 있다. 디귿 한번 볼게요. 디귿은 어떻게 생겼냐? x제곱 마이너스 4는 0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얘는 생각보다 실수를 좀 많이 하시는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중근 아닙니다. 그죠? 인수분해 하면 어떻게 생겼죠?
X 플러스 2 X 마이너스
그렇지, 그렇지. 합차로 인수분해가 되는데 그래서 x값이 얼마다?
2 또는 2.
마이너스 2 또는 2다. 이렇게 다른 값이 나오죠. 중근 아닙니다. 그 다음에 리을로 갈게요. 리을은 4x제곱에다가 마이너스 4x 플러스 1은 0 이렇게 생겼네. 2차항의 계수가 1은 아니죠. 그러면 아까 써먹었던 거를 여기서 써먹을 수는 없겠네. 대신에 인수분해는 해보실 수 있죠. 인수분해 어떻게 할까요?
이렇게 써도 괜찮을까? 뒤에는요? 1, 1 이렇게 적을게. X자로 곱해봤더니 여기도 2고 여기도 2인데 둘 다 마이너스여야 마사가 나오죠. 이렇게 적어볼게. 어차피 완전 제곱식이네? 어떻게 쓸까?
2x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1 전체 제곱은 0 이렇게 쓰면 되죠. 그래서 x값이 얼마예요?
2분의 2분의
2분의 1이고 대신에 옆에다가 중근이라고 적어주셔야겠죠.
중근
됐습니까? 그러면 여기 또 하나 찾았네. 아까 여기 하나 찾았고 여기 하나 찾았고 그 다음에 또 넘어가 봅시다. 미음이요. 미음은 어떻게 생겼냐? x제곱 플러스 5x 마이너스 6은 0 이렇게 생겼네. 얘는 x제곱의 계수 1이죠. 계수만 한번 확인해볼게. 1차항 계수 5네요. 절반이면은 2분의 5 이렇게 생겼겠지.
2분의 5
이거 제곱하면 얼마죠?
4분의
4분의 25가 만약에 상수항이었다면 중근이었겠지만 지금은 아니라는 얘기죠.
아니
인수분해 꼭 안 해보셔도 괜찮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비읍. 비읍은요. x제곱에다가 플러스 36은 12x 이렇게 돼 있는데 정리가 잘 안 되어 있죠. 한쪽으로 이항을 할게요. x제곱 마이너스 12x 플러스 36은 0 이렇게 만들었어. 자, 얘는 완전 제곱식이 될까요? 1차항 계수가 마이너스 12이고 2차항 계수 1이니까 요거 절반 해주시면 마이너스 6인데 제곱하면은 36 나옵니까?
마이너스
가능하죠? 그럼 얘는 중근이겠죠? 그래서 중근을 가지는 거 누구누구누구?
1
니은, 리을, 비읍 이렇게 찾아주시면 됩니다. 이해하셨나요? 그 다음 거 예제 5번 이어서 볼게요. 예제 5번은 2차 방정식이 중근을 가진다라고 미리 문제에 적혀 있습니다. 이때 k의 값도 구하고 그때 중근은 얼마인지까지 구하시래요. 첫 번째 거부터 볼게. 1번은요. x제곱 마이너스 4x에다가 플러스 5 마이너스 k는 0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얘는 2차항의 계수는 1이죠. 1차항의 계수 확인해 봤더니 마이너스 4야. 절반을 해주시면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2죠. 거기에다가 제곱하면 얼마입니까?
4
제곱하면은 플러스 4가 되는데 상수항이 얘가 나와야 완전 제곱식이죠. 그러면은 5-k가 4가 되려면 k는 얼마입니까?
1
그렇죠. k가 1인 것까지 알았어. K에다가 1 넣어서 식을 다시 한 번만 작성을 할게요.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4는 0이라는 식이 되겠죠. 요거 인수분해 하시면요.
x
그렇지. x-2 전체 제곱은 0 이렇게 나오네. x값은요?
2
x는 2인데 옆에 뭘 적으셔야 돼요? 그렇지. 중근이라고 써주셔야겠죠. 그러면 1번 답은 옆에다 적을게. K는 1이고요. 그 다음에 x값은 2인데 얘가 바로 중근이다. 이렇게 두 가지 정보를 적어주셔야 됩니다. 2번으로 넘어갈게요. 두 번째 거는 x제곱에다가 플러스 kx 플러스 36은 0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거 조금 조심해야 할 문제죠. 혹시 기억나십니까? 자, 아까 썼던 거 다시 한 번만 적을게요. A 플러스 B 전체 제곱 전개하면은 a제곱 플러스 2ba라고 적을게요.
A 제곱 플러스 2A
그 다음에 b제곱 이렇게 생겼죠. 만약에 여기 마이너스면은 어디가 바뀌죠?
가운
가운데 여기가 바뀌죠. 그죠? 그러면은 지금 이 부분이 안 나와 있는 상태거든요. 얘를 구하시려면 뒤에 거에서 제곱근을 구하셔야겠죠. b제곱의 제곱근은 얼마일까?
뿔마
뿔마비가 맞습니다. 양수는 제곱근이 언제나 두 개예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곱하기 2를 해야 1차 항의 계수가 나오겠지. 똑같은 원리로 한번 풀어볼게요. 맨 뒤에 36이었네? 제곱근 얼마죠?
얼마 6
뿔마 6인데 자, 여기에다 뭐 하자?
2
곱하기 2를 하셔야 1차항의 계수가 나오죠. 그래서 k는 얼마일 것이다?
얼마 10
뿔마 12 이렇게 두 개가 나오겠죠. 그러면은 그대로 한번 대입을 해볼게요. x제곱에다가 뿔마 12x 플러스 36은 0 이렇게 적어볼게. 인수분해하면 어떻게 나올까요? x 뿔마 6에다가 제곱은 0 이렇게 나오겠네.
뿔마 6
그래서 x값은요?
뿔
만약에 플러스 6이라면 마이너스 6이 중근이겠죠. 마이너스 6이 맞았다면 6이 중근이었겠죠. 맞습니까? 그럼 얘는 답이 두 종류로 나옵니다. 어떻게 쓰시면 되냐? 첫 번째, 만약에 k값이 플러스 12였다면 중근은 얼마였을까요? k가 플러스이면 얘도 플러스였겠지. 그럼 x는 마6이었겠죠. 그럼 이때 중근은 마이너스 6이 될 것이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답이요. k가 얼마일 수도 있지?
마이너스 12
마이너스 12일 수도 있죠. 그러면 그때 중근은요?
6.
그렇죠. 그때는 6이었을 것이다. 그래서 얘는 답이 두 쌍이 나옵니다. 이해하셨나요? 자, 밑에 있는 거 푸실 건데 6번, 7번 이렇게 한번 풀어봅시다.